노트 정리하세요. 기부금 조정입니다. 설명을 먼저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익, 기부금 뭐야? 좋은 일에 쓰는 게 기부금이죠. 좋은 일에 쓰는 게 기부금인데 한도가 있어요. 저것도 너무 많이 기부하면 비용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부금 한도액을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한도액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세무조정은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얘들아, 기부금은 접, 접대는 뭘 늘리려고 접대를 하는 거야?
매출.
매출을 늘리려고 접대를 하는 거죠. 그래, 접대비 한도액은 매출 기준이에요. 다시 한번 표현할게요. 접대비 한도액은 매출 기준입니다. 매출 기준. 그런데, 그런데 기부는, 기부는 매출액에 비례해서 할까요? 아니면은 돈 버는 거 갖고 할까요?
돈 버는 거.
돈 벌어야지 기부를 하지, 그치? 매출이 아무리 커도 적지가 나면 기부하는 게 만만치 않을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기부금은 번돈 기준, 순이익 기준입니다. 잘 봐. 십만 원. 얘가 삼만 원이에요. 당기순이익이 칠만 원입니다. 이 속에는 기부금이 없어요. 기부금이 없어요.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기부전, 아이고, 기분전이 아니라 기부전. 기부전. 기부전 당기순이익이 되는 겁니다. 기부하기 전. 자, 플러스 마이너스 만약에 세무조정이 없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이 없으면, 자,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라고 그랬지, 그치? 아니야, 이제 정확한 공식은 그게 아니에요. 정확한 공식은 차가감 소득금액이라고 그래요. 차가감 소득금액. 얘도 칠만 원입니다. 자, 얘를 우리는 기부전, 기부전 소득금액이라는 말을 써요. 기부전 소득금액. 그리고 차가감 소득금액 밑에 플러스 기부금 한도 초과, 플러스 기부금 한도 초과, 마이너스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산입, 이월 손금산입은 이렇게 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을 해주는 거야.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만약에 기부금이 없으면, 잘 들어봐요. 기부금이 없으면, 윤미야? 볼펜 놓고. 기부금이 없으면 얘가 영영이지, 그치? 얘네가 영영이에요. 지금 기부금이 없으니까 각사년도 소득금액도 얼마가 되는 거예요? 칠만 원이 되죠. 그래서 이걸 생략을 했던 거예요, 그동안은. 그동안은 이걸 생략을 해서 그냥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은 각사년도 소득금액 기부금이 없다라고 가정을 해서 기부금이 없으면 그냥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은 각사년도 소득금액이 되는 거니까. 근데 이번 단원은 이제 기부금에 관련된 거니까 정확한 공식을 써주시면은, 어, 써드리면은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은 차가감 소득금액 플러스 기부금 한도 초과 마이너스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 산입이라는 게 뭔지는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각사년도 소득금액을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기부금의 종류가 기부금의 종류가 세 가지로 크게 크게 우리가 법정기부금, 법정기부금, 그 다음에 지정기부금, 그리고 비지정기부금. 비지정기부금을 기타 기부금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법정기부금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는 걸 우리가 법정기부금이란 말 써요. 국방헌금, 국방헌금, 그 다음에 수재의연금, 수재의연금, 뭐 국립암센터, 국립암센터 등등등등. 일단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랑 관련돼 있다라고 하면 법정기부금이 되는 거고요. 불우이웃돕기 성금, 불우이웃돕기 성금, 뭐 월드비전이나 월드비전, 유니세프 등등등 있어요, 없어요? 있죠. 초록 어린이 재단 뭐 이런데 기부하는 거는 지정기부금. 종교단체에 기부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지정기부금이에요. 비지정기부금은 대표회사 동창회나 동창회나 종친회, 대부분 개인적인 것들, 대부분 개인적, 개인적인 것들이 비지정기부금입니다. 얘네는, 얘네는 전액 손금불산입이에요. 얘네는 전액 손금불산입이고요. 얘네 두 개가 한도액이 있어요. 한도액이 있습니다. 비지정기부금은, 비지정기부금은 전액 손금불산입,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법정기부금이랑 지정기부금이 이제 한도액이 있어서 한도액까지는 인정이 되고요. 한도 초과는 인정이 안 돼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서 한 가지 먼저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 모든 세무조정은 여기 들어가죠. 모든 세무조정은 요, 요, 요 구간에 들어가요. 요 구간에. 그지? 요 서식이 뭐냐면 요 서식 이름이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야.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요 서식 이름이. 너네 입금산입, 송금불산입, 송금산입, 입금불산입 서식이 있었지, 그치?
네.
조정등록 누르면 썼던 거 있지, 그치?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들어가요. 모든 세무조정은. 그런데 얘네만 기부금 한도 초과, 기부금 한도 초과 이월 손금 산입은 여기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래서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시험 문제에서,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되지 않는 것은 일 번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이 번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삼 번 접대비 한도 초과, 사 번 기부금 한도 초과. 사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얘네 두 개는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얘네 두 개가 반영되는 요 서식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일단 서식 이름부터, 요 서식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법인세, 법인세 과세 표준 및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라는 말을 씁니다. 일단 한도액을 구하는 공식을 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당기순이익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 차가감 소득금액, 정확한 공식이 차가감 소득금액 플러스 기부금 한도 추가 마이너스 기부금 한도 추가 이월 손금 산입해야지만 각 삼 년도 소득금액이 나오고요. 이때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조정의 서식 이름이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예요. 그래서 기부금 한도 추가나 기부금 한도 추가 이월 손금 산입은 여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얘네가 반영되어 있는 이 서식 이름이 뭐냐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야. 시험 문제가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되지 않는 것은 이거 답이라고 그랬죠. 또는 다음 중 기부금 한도 추가가 반영되는 서식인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가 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부금에 가장 기본적으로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세 가지로 분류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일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이 정확한 공식 먼저 메모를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정치자금도 왜 정.